안녕하세요.
너는 빡도야.
오늘은 제 안녕하세요.
너 전에는 빡도티비의 빡도라며.
오늘 안녕하세요. 오늘 제 집 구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빨리.
빨리 빨리. 어, 빨리 빨리 비. 안녕하세요. 빨리 빨리입니다.
야, 아이패드 잡는 거 행 아이패드 잡는 행위는 하지 마.
훌랄랄라. 아, 훌랄랄라, 훌랄랄라, 훌랄랄라입니다.
네.
훌랄랄라입니다. 훌랄랄라입니다.
아이패드는 잡지 마.
훌랄랄라입니다.
자, 오늘 제 눈 구경을 해보시죠.
오, 룰루루.
안녕하세요. 오늘 방에 들어가 볼게요.
이제 아까 안 나오면 나중에 지금
오늘은 뻥뻥뻥.
빨리빨리입니다.
자, 오늘 제 실험관에서
빨리빨리입니다.
뭐 할 거냐?
빨리빨리입니다.
오늘 저희 아야 볼펜 안 들어가겠습니다.
켜.
땡빵이고
빨리빨리.
세워놓고 리코더 다리 배지 짜잔.
빨리빨리.
빨리 빠져버렸네요. 안녕. 자, 오늘 진짜 할 건 무엇이냐? 올 것이 왔다. 아, 바로 파란색 재색 착용되는 거 이게 뭐냐고요? 디즈니 팔찌 저거 만들었어요. 못 만들었죠? 헐크버스터 있어요. 헐크버스터 빌빌빌. 자, 저 인형들 첫 번째 이, 이거 랜덤으로 주시겠습니까? 이거 랜덤으로 주시겠습니다. 이거 랜덤으로 주시겠습니까? 이거 랜덤으로 주시겠습니다. 짝하기 랜덤으로 주겠습니다.
이.
여러분, 네, 박상, 네, 박은씨 구독, 박은씨 영상도 많이 봐주시고 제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
아, 빨리 빨리. 박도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
박두 티비는 재미없어요.
다음에는 우리 셋이도 같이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문제점은 뭐냐? 이것은 그냥 아무 영상도 아닙니다. 아무 영상, 제목은 아무 영상 아니다 라고 하겠습니다. 바이바이.